안녕하세요. BJ 사과잼입니다. 지금 제가 태권도에 와 있기 때문에 지금 주위가 좀 시끄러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주의 바랍니다. 네, 그럼 오늘 또 클래시 오브 클랜 시작해봅시다. 예. 죄송한데 제가 아까 접속을 해버렸거든요. 그래서 지금 좀 뭐가 좀 별로일 수도 있어요. 지금 좀 시끄럽죠? 여기가 지금 다시 한번 말해주면 태권도에서 그래요. 태권도. 예. 태권도. <laughs> 덤불이 있네요. 덤불 같은 이런 싼 거는 제가 많이 제거하거든요. 지금 와이파이가 잘 안 잡혀서 데이터는 자, 그래서 일단 덤불을 제거해 보겠습니다. 야, 5개. 득템이죠, 득템? 네. 제가 기본적으로 클오클을 잘 못하거든요, 이 친구 중에서. 예, 제가 친구들 중에서 클오클을 제일 먼저 시작한 사람인데, 제일 못해요, 네. 이제 못해요. 하지만 못할 수도 있잖아요. 못할 수도 있지. 그래. 그리고 어떤 사람들이 많이 헷갈리는데, 제가 핸드폰 따로, 컴퓨터 따로 BJ 활동을 하거든요. 그래, 아니, 근데, 이름은 BJ 사과잼 다 똑같으니까 헷갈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네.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업그레이드. 그리고 여기 한번 업그레이드. 됐지?
뭐해?
지금 태권도에 같이 다니는 동생이 와가지고 뭐 했어요? 지금 제가 방송 녹화 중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거절했어요. 뭐 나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겠지만 뭐 맘대로 생각하세요. 어째 이건 내 저작권이니까 뭐. 예전에 40만원 모아서 했는데, 아니 70만원까지 모았었지만 이 개새끼 때문에. 에휴. 클로클이 다 그런 거잖아요. 할 수 있는데 뺏기고 응애응애 거리다가 업그레이드 왜 안 하냐고요? 지금 제가 말했잖아요. 마법 제작소. 그리고 이거 훈련소 레벨 7. 제가 지금 얼마 전에 마을을 6호를 찍었거든요. 주의하래요. 주의. 뭔. 6일이나 걸려? 이 바바리안 킹. 아처 퀸은 몇 렙도 열리는데 나도 지금 처음 하는 건데. 아처 퀸. 마을은 레벨 9 때 열리는군요. 아이, 죄송해요. 아이, 내가 그런 거 모르네. 아이, 미안해요. 실수도 있잖아요. 예. 자, 제 방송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다음에 좀 더 재밌는 일거리가 생길 때 다시 한번 기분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상 BJ 사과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